하바마의 한 관광지에서 돌고래에게 물사예를 맞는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도 입에 물을 넣어 물총을 쏘듯 돌고래를 향해 발사하는데요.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라고 말하듯 돌고래의 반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할아버지의 얼굴에 인정사정 없이 물을 뱉으며 정신을 못 차리게 하는데요. 조련사까지 끼어들어 흥분한 돌고래를 말리자 입맞춤을 하는 척 하면서 할아버지 얼굴에 최후의 일격을 날린 돌고래. 조련사도 말리지 못하는 돌고래의 장난기가 마치 귀여운 악동 같네요. 엠비씨 뉴스 이혜승입니다.